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완전히 끝났네요. 오늘 3시 터진 엄청난 사건. 부동산이 국내의 문제로 최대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국내적으로 정부의 부동산 부양책이 무산되었다는 소식과 함께 부동산 PF로 건설사와 은행이 동시에 부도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한국의 부자들이 부동산에 완전히 손을 뺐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국외적으로도 미국이 1분기 극심한 성장률 침체, 중국 지방정부의 부도, 이스라엘과 이란의 2차 전쟁이 발발했다는 속보입니다. 고금리와 대출 강화, 지표 하락이 집값을 끌어내릴 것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매수타이밍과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아파트 완전히 끝났다. 자, 오늘 3시 터진 엄청난 사건 보시면 부동산 완전히 끝났다 이렇게 나와있죠. 오, 여기 지금 막 핵폭탄이 터지듯이 정말로 이 부동산 전체적으로 쫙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요인과 국외 요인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럼 어떤 근거들이 있느냐? 한국 부자들이 10명 중 7명 시장을 관망하고 있답니다. 10명 중 7명이나. 그리고 정부 대책 사실상 이제 무산이 된 거죠. 보시면 부동산 국회 통과 이제 난항을 겪을 거예요. 대통령 시행령은 그대로 통과가 되는데 그동안에 대통령이 했던 또는 국토부에서 했던 무한한 그 부동산 부양책들이 전반적으로 어려워졌어요. 규제 완화가 물 건너갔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선거가 있기 때문에 선심용으로도 많이 나왔어요, 대책이. 그렇지만 부동산 시장 흐름이 그렇게 뭐 녹록치 않으니까 연착륙을 위해서 부양책을 쓰는 것도 보입니다. 핵심 대책이 불발돼 버렸죠. 예를 들자면 다주택자들 세금을 많이 줄이겠다. 이게 좀 이제 몇 가지는 걸림돌이 됐고, 그 다음에 공시가격 현실화를 폐지했는데 사실상 이거 쉽지 않거든요. 또 부활될 가능성도 있고, 재건축과 관련된 여러 가지, 특히 안전진단, 이게 30년만 되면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지금 만만치 않죠? 자, 또 심리적인 것도 문제가 됩니다. 대출이라든가 금리, 세금, 규제 이런 것들은 정부 정책을 바탕으로 시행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무산돼 버리면 심리가 얼어붙을 가능성이 커지죠. 자, 이제 두 번째는 이게 심각해요. 부동산 PF 금융붕괴. 지금 좋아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가뜩이나 4월 위기설 나왔는데 이제 상반기 중에 분명히 뭔가 사단이 날 것이다라는 흉흉한 소문이 계속 돌고 있어요. 먼저 PF 부도 위험 건설사들, 롯데, 신세계, GS, 동부 계속 계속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PF 위험은행, 거의 이금융권입니다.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누가 터질지 몰라요. 특히 저축은행이 제일 심각합니다. 요즘 와서 PF 부도위험, 금융권, 이번에는 금융권으로 확대시켰을 때 증권사가 나가 떨어질 곳들이 많아요. 캐피탈, 카드사, 주로 고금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출해주는 곳들이 위험합니다. 자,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소식이 이거예요. 한국 부자들이 손을 뺐다. 엄밀하게 말하면 손을 뗀 것보다도 지금 관망 모드로 완전히 돌아섰다. 한국 부자 10명 중 7명이 관망한다. 이 말은 뛰어들지 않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직은 너무나 큰 리스크가 있다. 좋지 않다. 실물 경기 악화 63%가 압도적입니다. 지금 63%는 실물 경기가 악화될 거다. 부동산도 떨어진다 이 말이죠. 개선될 것이라는 11%밖에 안 돼요. 하나은행 연구소에서 다 나온 것들인데, 자, 해외적으로도 미중 침체, 국내의 경제 불안, 전쟁하면 이제 물가도 올라가고 뭐 유가 상승하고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부동산의 최대 위기. 그렇다면 동시에 터진 엄청난 사건. 자, 스태그플레이션. 마침내 이 얘기가 이제 부각이 됐어요. 지금 유튜브에서도 뭐 미국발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 나오면 아, 뭔 미친 소리야. 지금 미국이 얼마나 호황인데. 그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서 그래요. 저도 이 얘기를 꺼냈는데 가뜩이나 전문가들 했던 말들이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특히 경제연구소에서 했던 말들. 미국이 여기 보세요. 먼저 미국 침체가 제일 심각해요. 엄청난 사건에서 탑입니다. 성장률 침체 4분기에 3.4% 어마무시한 한 분기에 생각해보세요. 3.4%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1분기 때 1.6으로 뚝! 이거 예상보다 엄청나게 어긋났어요. 이대로 간다면 이제 마이너스로 2분기 때 추락할 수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이미 진입했다. 고물가, 물가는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더 올라갔어요, 물가. 경기는 더 안 좋아요, 지금. 왜? 가뜩이나 경기가 이제 너무 뜨거워갖고 문제였는데 이제 급격하게 냉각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물가 뛰는데 경기가 안 좋다. 최악이죠. 기준금리 인하. 그러다 보니 이 기준금리 인하도 하반기 때나 인하한다. 그것도 4회 한다고 했다가 이제 3회 한다고 했다가 2회까지 감소가 된 상태예요. 이러다가 내년에 금리 인하한다 또 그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전쟁이 다시 또 확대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보병 가자지구를 일시적으로 철수를 했습니다. 왜 철수했냐? 이제 대대적으로 라파 공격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라파 인근에 탱크가 다 지금 집결돼 가지고 전쟁 확전에 지금 거의 시작 단계입니다. 만약에 라파 공격하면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전 위기는 결국 장기적으로 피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란의 큰 지원을 받는 곳들, 여기가 지금 레이더까지도 다 교체를 했었어요, 이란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이제 라파 공격 만약 터트리게 되면 이거는 어디까지 갈지. 자, 중국 디폴트. 중국은 사실상 지방정부 디폴트 맞습니다. 지금 중국 디폴트 했다니까 뭐 중국이 뭐 중앙정부만 생각하면 안 돼요. 중앙정부는 못 믿어요. 디폴트가 됐는지 안 되는지. 아니, 공산주의 국가에서 얼마든지 가릴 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공개된 것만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시간 지나면 알겠지만. 자, 일단 지방정부 특수법인 채무 불이행 연쇄 폭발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방정부 채무 6644조, 실제 1경 이상으로 사실상 디폴트예요. 중앙정부만 지금 공산주의 디폴트 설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중앙정부도 디폴트 된 거 아니냐 하는데 발표를 안 하니 알 게 뭐예요? 그래서 위기 탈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증가했다. 자, 부동산 끝장났다. 파월은 올해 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 또 한 번 언급을 했죠. 처음에는 이제 5월, 6월이다 했다가 뭐 하반기 초 있다가 이제 연말 뭐 내년으로 가겠네요. 보니까 세 가지 문제가 버티고 있어요. 고금리, 대출 문제, 대출도 이제 시원치 않습니다. 지표 문제, 먼저 고금리. 기준금리가 6월달 연말로 다시 거론됐어요. 기준금리 인하가 집값 폭락의 위험성이 더 커진 거고 우리나라로서는 PF 문제가 시끄러워질 가능성이 커져요. 인플레이션, 노동시장, 유가, 국채 계속 달러도 뛰고 뭐 다 뛰고 있죠. 위험자산은 단기간 폭락 위험. 지금 단기적으로 원래는 큰 틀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니까 올라갈 것으로 보였는데 지금 잘 올라가다가 잠깐 단기적으로 지금 급락했잖아요. 주가, 암호화폐, 부동산. 자, 대출 강화. DSR 40%로 강화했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 DSR 가산금리까지 붙어갖고 대출을 생각보다 많이 못 받아요. 그리고 신용점수를 높여가지고 대출이 안 되게끔 만들고, 주담대 전세대출 강화, 자격조건 금액이 축소. 원래 금감원이나 정부에서 강력하게 이렇게 대출 못하게 하지 않아요. 대출을 하라고 이렇게 압력을 넣고, 특히 정책대출 같은 경우는 하는데도 솔직히 은행들이 옛날 같으면 무조건 주고라면 주는데 이번 총선 이후에 그것도 정책 부분을 따라가요.
중륜신용을 안 합니다. 이제. 왜? 만만하거든요. 만만. 불합리한 정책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대출을 깐깐하게 하는 거예요. 왜? 돈 뜯길까 봐요. 은행들도. 정책대출 축소, 대출 진입 문턱이 점점 올라간다. 지표 하락, 시세 관련돼서 자, 전국 실거래가가 또는 시세가 모두 하락하고 있어요. 단 서울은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극화가 지금 이제 팍팍 벌어질 거예요. 거래 관련, 거래 급감 더 안 좋죠. 지표가 안 좋은 거예요. 거래도 안 되고 매물은 늘어나고 호가는 떨어지고 이게 전국 상황이에요. 지수 관련, 분양, 경매 이 부분이 지금 분양 아주 침체, 경매는 지금 아주 문제고요. 자, 인구 감소, 공급 폭탄. 그렇다면 이제 지금 폭락적인 관점에서 봤지만 상승 요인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자, 지금 하락관망 이걸 주장하는 전문가들, 정부의 부동산 부양책 이게 상승을 이끌었는데 이게 후퇴한다. 그래서 수도권이 플러스 됐다가 마이너스가 됐어요. 물론 서울은 계속 지금 상승을 이어가고 있지만, 자, 고물가 지속. 자, 고물가가 계속 지속되면서 이제 위기에 놓여 있죠. 4월 전국 하락, 매매, 거래, 분양. 지금 전국적으로 이게 지표가 호전이 돼야 하는데 호전될 기미가 안 보여요. 그런데 문제는 4번입니다. 서울하고 서울이 아닌 곳들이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어요. 당분간 매입은 보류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하락관망 입장에서 본다면 무슨 얘기냐? 지금 이번에 잡아야 한다. 지금은 자, 다시 한번 이제 본격적 상승을 위한 과도기일 뿐이다. 금리 인하하고 정책은 결국은 이어진다. 3, 4년 동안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시기의 문제지 결국은 인하한다. 정책도 당분간은 부양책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다. 주식, 가상화폐, 해외 집값. 얘들이 특히 주식이나 가상화폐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하고 있지만 큰 틀에서 보면 꼭지잖아요. 꼭지. 우리나라 빼고 다른 나라 다. 우리나라가 치솟기 때문에 해외 집값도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따라간다. 서울이 지금 놀라지 마세요. 5주 연속 상승입니다. 하락이 아니에요. 한번 플러스 전환되면 20주, 30주, 40주, 50주 상승하거든요. 전세도 지금 40주 이상 상승이에요. 한번 네이버에서 쳐보세요. 그러면 전세가 계속 뛴다는 얘기는 매매가가 따라간다는 얘기인데 아니나 다를까 서울이 뛰고 있네요. 집값 양극화. 자, 결국은 서울과 비서울. 나는 이 얘기를 매 컨텐츠마다 얘기합니다. 서울은 땅이 좁은 정도가 아니라 너무 작아요.
지자체에서 65번째로 커요. 얼마나 작습니까? 부산의 반절밖에 안 돼요. 서울 땅 크기가. 인구는 1000만 명인데. 그런데 비서울, 수도권 보세요. 20배나 커요. 당연히 비서울과 비서울이 문제가 되겠죠. 양극화가 되겠죠. 지금부터 매입해라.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해야 할 것 같아요. 제 개인적 생각은 상승 매입도 서울 중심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하락 관망은 조금만 조금만 더 지켜봤으면 좋겠고, 자, 조심할 부동산 6가지. 지방의 시군 구축들, 이거 조심하세요. 어? 주변이 저렴하고 싼데 뭐 3억짜리 4억짜리 뭘 걱정하느냐. 안 그래요. 얘들 나중에 이제 공사비가 너무 뛰어가지고 새 아파트 들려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주변 시세가 10억은 넘어가죠 하는데 뭐 10억은 커녕 뭐 6억 5억 이러는데, 아니 그 헌 것도 한 3억 정도 하고, 이거 추가 분담금 뭐 4, 5억 내버리면 남는 게 없어요. 지방 시군의 신축도 조심하세요. 지방은 구축 제일 위험하고 신축도 별로 안 좋아요. 고분양가를 많이 때렸고 상승 기대도 낮아요. 그 다음에 광역시 구축, 공사비 손실. 자, 광역시에서 그럼 신축은 어디가 위험하냐? 외곽 위험해요. 외곽이. 인구 산업체가 감소되니까. 그 다음에 경기도로 넘어올게요. 경기도, 인천 재건축은 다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 집값도 안 비싼데 재건축이 너무 비싸. 재건축은 신도시하고 비교하면 답이 나와요. 신도시가 훨씬 좋아요, 재건축보다. 근데도 불구하고 재건축이 더 비싸. 공사비 분담금 이익이 없어요. 서울처럼 막 20억, 25억 하면 어우 이거 좋죠. 그런데 10억도 안 넘기는 곳들이 수두룩하죠. 10억대도 위험한 거예요. 경기 인천의 외곽의 신축 똑같아요. 자, 중심의 신축은 괜찮은데 외곽의 신축, 2, 3기 신도시하고 경쟁을 하는데 밀리겠죠. 자, 이제 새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 같이 보자고요. 새 아파트 최대 위기. 준공 후 미분양이 너무 많아요. 또 건설사들이 지금 부도가 나고 건설사 부도 때문에. 그 다음 미분양이 급증한다. 물량 폭탄, 인구 기업 이런 문제. 먼저 건설사 부도, 기간 연장, 부실공사 같이 하락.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자, 부실공사가 이어지고 당연히 투자 가치도 하락합니다. 아무리 더 좋은 건설사로 바뀌더라도. PF 부실, 중도금 대출, 고금리, 바로 이런 부분들이 지속되기 때문에 이제 PF를 더 피부로 신경 써야 돼요. 의무실거주 폐지 혼란, 집값의 악영향. 혼란이 아니에요. 사실상 의무실거주 이제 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야당이 압승해가지고. 자, 이제 미분양 급증, 고분양, PF 고금리, 임금, 자재, 집값 다 뛰었어요. 고분양가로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올랐으니까 고분양이 좋냐 이런 말은 아니에요.
미분양, 집값 하락, 너무 또 비싸게 고분양을 하다 보니까 미분양이 나왔고, 공급도 과잉입니다. 3기까지 들어서면 부동산 위축, 착공, 분양, 준공 다 지금 부동산 전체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이게 확 줄었어요. 그리고 미분양, 분양을 하더라도 수도권 중심으로, 지방 중심으로 미분양이 팍 늘어났어요. 3기 신도시 택지지구 플러스 정비구역, 정비구역은 재건축 재개발, 폭탄이 터지고 있어요. 인구 급감, 총인구 생산인구 감소하고 1인 가구만 증가하는 게 아주 안 좋아요. 기업 이전, 수요 감소, 수도권 해외로 이전되고 있다. 이제 오래된 아파트 치명적인 문제. 아까 새 아파트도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오래된 아파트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집값이 5억인데 분담금도 5억, 로또 재건축 시대 끝났다. 먼저 분담금 또 선호하질 않아요. 투자성이 없어요. 자, 자재값 급등으로 집값이 5억인데 분담금 5억. 그래서 경기도 60%가 여기에 해당되고 지방도 80%가 여기에 해당돼요. 재건축하면 무조건 손실 봐. 다주택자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보유해서 물량을 털어낼 수도 있어요. 하락장에 헐값 투매하면 무섭겠죠. 자, 이번에 선호를 안 한다. 새 아파트를 선호하지 오래된 아파트를 누가 선호하겠어요. 다만 입지가 좋은 곳들은 오래된 아파트도 좋죠. 특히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거죠. 2기, 3기 신도시 택지지구 새 아파트 우위. 뭔 말이냐? 자, 지금 신도시들의 새 아파트들이 낮지. 이거 지금 이제사 재건축하는 새 아파트가 좋겠냐? 서울처럼 15억, 20억 하는 곳들은 아 좋아요. 어차피 추가 분담금은 비슷하게 되니까. 그런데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처럼 새 아파트 가격이 싼 곳들은 이거 뭐 분담금 내고 뭐 해버리면 남는 게 없네. 구축 아파트 올수리 비용만 해도 30평대가 1억 가까이 들어가는데 제대로 올수리 하면 리모델링이나 재건축할 경우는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자, 투자성. 갭 투자 시에 전세가가 낮아서 투자 금액도 많이 들어가. 별로 안 좋죠. 집값 상승장에 신축에 비해 상승폭도 낮아. 그리고요, 인구 감소, 공급 과잉으로 빈집은 계속 늘어나는데 이제 빈집이 200만 가구가 넘어갔어요. 완전 빈집, 텅 빈 빈집. 시골의 폐가를 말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 번 얘기했죠. 주로 수도권이든 지방이든 아파트가 많이 차지합니다. 빈집. 자, 무조건 이걸 붙잡으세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결국은 언젠가는 집을 살 겁니다. 자, 자기 돈에 맞추세요. 돈에. 그렇다 하더라도 강남이라든가 한강은 다 좋아요.
꼭 아파트만 좋지는 않아요. 단독 다가구. 제가 보기에는 비아파트도 좋아 보여요. 두 번째, 서울에 있는 것 아파트들은 외곽에 있어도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워낙 귀해요. 귀해. 희귀성이 있어요. 너무 땅이 작아서 신도시도 못지않아. 서울이냐 아니냐는 하늘과 땅 차이. 서울의 재개발도 좋습니다. 이제 재개발이 막연해도 좋아요. 왜? 얘들이 결국은 언젠간 아파트가 되니까. 서울의 비아파트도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물론 아파트가 낫죠, 비아파트보다. 그러니까 비아파트가 왜 그러냐면 서울은 전반적으로 땅이 좁고 계속 집값이 뛰기 때문에 비아파트도 긍정적. 근데 경기도 인천은 이렇게 접근해야 돼요. 중심지역이라고 하는 곳도 있죠. 아파트로만 접근하세요. 뭐 단독이네, 다가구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경기 인천은 아파트도 남아도는데 단독 다가구가 뛸 가능성이 별로 없죠. 경인 쪽은 이제 산업단지가 주로 몰려있는 아파트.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외곽에 있는 아파트를 잡으면 안 되고, 그것도 중심. 예를 들면 동탄, 평택에 있는 핵심 지역들 있잖아요. 동탄 2 중심 지역. 그 다음에 뭐 평택 같은 경우는 고덕, 지제역 이런데. 지방의 중심 아파트, 지방도 광역시라든가 이런 데도 핵심 지역들은 뭐 따라갑니다. 부촌은 다 있는 거니까. 지방도 산업단지 중심으로 3기 신도시 분양, 이 정도가 좋아요. 자, 여기 지금 아파트가 쭉 있는데 건물들 정말 폭탄이 펑 하고 터졌네요. 부동산 호재보다는 악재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악재가 아무리 많아도 집값은 오를 수 있으므로 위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